이거는 필요 없었나?
아니, 필요해. 아이씨, 칼은 두 개 하나만 더 썼어.
올라가면서 그거 지갑 하나 사나?
원량 고객님 주문하신 뽑아드릴게요.
제가 대학생 때 아일랜드로 어학연수를 갔다 왔었는데 그때 딱 한 번 홈스테이 집에서 먹었던 디저트 간식이거든요. 근데 이거 이름을 몰라가지고 못 찾아서 못 먹었던 건데 얼마 전에 유튜브를 보다가 알게 됐어요. 하나만 먹고 <laughs> 일기를 쓰고 살게요. 터녹스. 터녹스. 다시는 잊어버리지 않겠다. 터녹스. 대박. 이렇게 생겼어요. 겉에가 초콜릿이고 여기 안에 마시멜로 크림이 들어있고 밑에는 비스킷 과자가 있거든요.
유키코를 그렇게 만든 놈들이 아주 악질적인 야쿠자 놈들이라 경찰하고도 다 연결돼 있어요.
회원이라면 그 명단에 있어야 되는데.
그 명단 가짜예요. 그 새끼 일부러 우리 가지고 놀려고 가짜 정보 흘린 겁니다.
나도 같은 생각이다. 우리한테 혼란을 주려고 일부러 작성됐을 가능성이 높아.
이번 역은 남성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절대 담기지도 않겠다.
근데 <laughs> 나 너무 더럽게 먹었다.
나 아직 깨끗한데. 얘가 너무 지저분하다. 잠깐만. 망했다. 페널티킥? 페널티! 또 2분 남을 때야 거의. 우셔 우셔. 기적 진짜. 관대했다는 말 취소. 고마워요. <laughs> 말투 너무 이상했다. 우리 2분 틀어막자. 입 막어.
무서워, 무서워.
이건 진짜. 페널티킥. 야, 시간 미쳤어. 아우, 야, 페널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어.
그치? 아, 프리킥이래.
프리킥이래.
까비다. 알아. <laughs> 이게 그렇게 웃기대. 어? 야, 우리 승기차가 안 걸어래.
자기 났을 때보다 더 좋아해.
그러니까 귀여워. 역시 춘천의 아들들. 뭔가 같은 감자로서 그게
얘기해봐라. 아무 일 없는 거 아니야. 봐봐봐. 이런 거 좋은 거 좋은 거라고 얘기를 해주면은 양지 같다 생각해. 이런 소리 나만 얘기해줘. 근데 액션이 중요한 거지. 참 중요한 거잖아.
It's just too hard to move. And it right there, right there. Walk away and leave it like that, right there.